사단법인 국제독립교회연합회가 제이십사 회 목사 안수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번 안수식은 산 위의 체험과 산 밑의 현실이란 말씀 아래 목회자의 부르심을 새롭게 확인했는데요. 최대진 기자가 전합니다.
국제독립교회연합회가 십삼 일 수지선한 목자교회에서 제이십사 회 목사 안수식을 거행했습니다. 안수식에서 웨이크 림택권 총회장은 산 위의 체험과 산 밑의 현실이란 제목으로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림 총회장은 목회자는 산 위의 영광보다 산 밑의 현실 속에서 예수의 손과 발이 돼야 한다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삶의 체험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그것 가지고는 내려와서 사역해요. 산 밑의 현실은 우리의 도움을 필요해요.
이어진 안수식에서는 스물네 명의 안수자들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안수받고 복음의 일꾼으로 세움받았습니다. 웨이크 설립자 박조준 목사가 설립자 메시지를, 정인찬 전 총회장이 권면의 말씀을 전했으며 베델중앙교회 김시철 원로 목사의 축도로 마쳤습니다.
사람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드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날 안수식에는 의류학, 심리학, 음악, 경영학, 공학 등 다양한 학문과 현장 경험이 있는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 목회자의 길을 택했습니다.
일찍부터 사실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신학교에서 교사로 이십팔 년 동안 제가 섬겼습니다. 주님이 어디든 부르시는 곳에 그것이 목회자건 선교사건 또는 그냥 교사의 직분을 계속하는 것이건 더 헌신하는, 더 주님의 뜻에 따라 원하시는 곳에 항상 있기를, 그것이 계획입니다.
이어 오후에 열린 특별 세미나에서는 박조준 목사가 설교를 전했으며 수지선한 목자교회 강대형 목사가 목회와 선교, 현대종교 탁지원 소장이 이단을 주제로 각각 강의했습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